안녕하세요. 연세아이봄의 박수연.
최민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담당했던 환자분들 사례를 이야기해봤죠.
오늘은 제가 담당했던 환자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첫 환자는요, 제가 만났을 때 41세셨어요. 처음부터 되게 잘 따라와 주시고 하셨던 분이셨는데 난소의 기능이 좀 많이 낮은 상태에 이제 방문을 하셨고, 주사를 써도 난포가 너무너무 자라지 않았어요. 난자를 채취하는 주기보다 채취를 못하는 주기가 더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1년 반 동안 엄청 긴 시간이죠.
네.
그동안 배아를 이제 3개를 모았습니다. 이 아이들을 꼭 어떻게든 임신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착상을 시키기 전에 이제 자궁 내시경 검사 또는 착상에 관한 검사를 모두 다 진행을 하고 이제 이식을 준비했었죠. 근데 이제 이분이 착상 검사에서 혈전 성향성 항체가 약하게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정상이셨어요. 헤파린 주사를 쓰면서 배아 이식을 진행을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하나의 배아가 이식이 되고 이제 성공을 하셔서 귀여운 딸을 출산하고 가셨었죠.
감사하게도. 네네. 아, 정말 고생하셨네요. 혹시 또 기억나는 환자분이 계실까요?
이분은 사실은 젊은 나이에 오시긴 하셨어요. 이미 모든 검사를 다 진행하고 이제 전원을 하셨었고, 당시에 이제 힘들어 하셨지만 이제 새로운 희망을 갖고 저한테 찾아오셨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많은 경험이 있으신 것만큼 불안한 마음도 클 테고, 하지만 이제 선생님을 만나 새로운 의지로 임신 계획을 잘 세우신 게 아닌가 싶네요.
맞아요. 네, 이제 환자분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게 한 가지였어요. 배아의 착상을 저하시킬 수 있는 NK 세포 수치가 약간 높은 거 빼고는 모든 검사가 정상이셨거든요.
네, 네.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네.
NK세포는 우리 면역성을 담당하는 일부 면역 체계의 일부분이고요. 착상과 관련해서 어떤 이제 특정한 NK세포는 임신에 방해를 줄 수 있는 것으로 돼 있어서 이런 결과가 나오면 면역글로불린을 통해서 임신 유지, 그다음에 착상률을 높이는 치료로 진행이 되고 있죠.
맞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환자분과 진행했던 첫 시험관에서 이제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사용해서 임신 수치는 나왔었는데, 그리고 유산으로 진행이 되셔서 저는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네.
그런데 환자분은 여기서 되게 긍정적인 신호를 받으셨는지 그 이후로 저랑 함께 5번의 시험관을 진행을 하셨어요.
네. 아, 네네.
그리고 6번째 시험관 아기 시술에서는 예쁜 쌍둥이를 임신하셨고 출산을 하시는 것까지 제가 이제 곁에서 봤죠.
네네. 선생님도 환자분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분이 임신과 출산에 이제 노력하신 기간이 따져보니까 10년은 채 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20대에 시작하셔서 36살 돼서 임신을 하셔서 출산을 하셨으니까요.
와, 출산.
네, 대단하신 분이죠.
세 번째로 기억나는 환자분은 이제 남편분께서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셨던 경우였어요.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시고 이제 외과 선생님께서 수술을 하고 이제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정자를 냉동시켜서 임신을 좀 준비해 보시려고 이제 내원을 하셨었죠. 남편분의 이제 병기와 타입이 사실 좋지 않으셔서 이제 수술도 하고 항암 치료도 동시에 계획하고 계셨고 이제 미리 정자를 냉동시켜 주셨어요.
갑상선암 치료는 사실 간단할 수도 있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병기가 좀 있다 보니 추가적인 치료가 이제 필요하셔서 정자 동결을 아주 잘 결정하셨네요. 난임 치료랑 이 남편분 치료를 병행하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네. 남편분이 수술을 하고 회복하는 동안 아내분은 저와 시술을 진행하셨어요. 다행히 첫 번째 임신이 잘 되셨고요. 아기 심장 소리를 듣던 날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시던 남편분께서 방문을 하셔서 이 아기가 삶의 희망과 의지를 준 이제 귀한 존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억에 남는 이제 사례들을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요. 결국 이제 시험관 시술은 이제 임신이 어렵거나 또는 이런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는 시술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시험관 시술의 꽃은 또 배양실이죠.
당연합니다.
네. 시험관 아기 시술 진행할 때 첨단 현미경도 중요하고 최신 배아 인큐베이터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한 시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자, 난자, 배아를 얼마나 많이 다뤄봤느냐 하는 배양실의 연구원들의 경험은 정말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개원 당시에 이러한 부분에 신경을 써서 20년간 배양실에서 수십만 개 이상의 배아를 경험하고 다뤄봤던 연구팀을 구성하는 것에 중점을 더 썼죠.
네, 맞습니다. 시험관 아기 시술은 이제 체외에서 수정된 배아를 3일에서 5일간 배양시킨 다음에 착상될 만한 건강한 배아를 엄선한 다음에 자궁에 이식해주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정자와 난자를 잘 선별해서 수정시키는 과정은 저희 연구원들의 큰 경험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난임 전문의는 난임 시술에 도전하는 환자가 이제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해주고 설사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다독이고 재도전으로 이끌어야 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면요. 배아 연구원은 최첨단 배양 장비들을 다루며 생식세포를 선별하여 수정 확률을 높이는 데에 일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할 수 있죠.
한 명의 배아 연구원이 만들어진 시간은 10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기초 지식과 최신 기술을 응용하는 능력을 갖추고 노하우를 쌓아야 비로소 시험관 시술을 진행할 수 있는 배아 연구원으로서 최대 역량을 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연세아이봄 여성의원의 의료진들은 오랫동안 함께한 임상 노하우를 바탕으로 믿고 찾을 수 있는 편안한 환경 조성과 난임 부부들의 궁금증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카카오톡 상담과
공식 홈페이지 상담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난임이 주는 많은 선입견들에 힘들어하는 난임 부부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원인의 난임, 부부만의 고민이 아닌 의료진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난임 맞춤 케어 아이봄이 함께하겠습니다.